여러분 잠시만요. 저 화장실 좀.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오늘 인터뷰 보신 분?
근데 태양이 인터뷰 진짜 잘하죠.
저 오늘 좀 잘하긴 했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뭘까요, 뭘까요?
킹갓 ultra fantastic하게 멋진 SF9의 무대를 만나보기 전에 윤아 씨의 컴백 무대 먼저 만나볼까요? Welcome back 윤아. 제가 뮤직뱅크에서 이거 굳혀졌나봐요. 이거 이미지를 탈출할 수가 없어요, 이제.
내가 봤을 때 다음에도 이거 시키신다.
모든 멘트가 다 잠시만요로 시작해요, 저는 이제.
는데요.
오, 요정.
오, 어디에 있을까요? 요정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요정이 다음 무대 소개해 드릴게요. 싱그러운 여름 향기와 함께 돌아온 SF9을 만나보기 전에 떨리는 아닙니다.
또 틀리네요.
떨리는 유닛 데뷔를 앞둔 분들이죠. 동키즈의 I Can 먼저 만나볼게요. Music cue!